안녕하세요. 수익형 부동산 전문 대구 천마부동산 대표 조성진입니다. 오늘은 반고개역 인근에 있는 4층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고개역 도보 9분 거리이고 구남중학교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67평, 연면적 119평, 사용승인은 2019년 10월 11일, 가구 구성은 원룸 4개, 투룸 5개, 주인세대 하나, 총 10가구입니다. 주차는 5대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매매가는 10억 5천만원, 융자 5억 7천, 보증금 3억 7천3백, 그러면 인수가는 1억 700만원, 월 수입은 220만원, 은행이자 238만원, 월 순수입은 마이너스 17만 5천원입니다. 1억 700만원 있으면 주인 세대에 살 수는 있는데 수익률이 마이너스니까 보증금을 좀 내리고 인수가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증금을 8천만원까지 내리고 인수가를 4억으로 해서 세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매매가 10억 5천만원, 융자 5억 7천, 보증금 8천만원까지 내리고 그러면 인수가 4억, 월 수입은 377만원, 은행이자 238만원, 월 순수입 140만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인세대 살고 월 140만원, 그러면 연수익률 4.2% 되겠습니다. 방금 비교해 보았듯이 오늘 매물 같은 경우 현재 상태의 임대 내역으로는 매수할 큰 의미가 없고, 보시다시피 인수가를 좀 높여서 월세가 어느 정도는 나오는 구조로 전환해야만이 비로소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의미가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 같은 경우 자부담을 최소 4억 정도는 투자해야 주인세대 살면서 월 140만원 정도 수익을 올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주인께서 매수하였던 가격은 2020년에 11억 3천을 주었는데 여기에 취득세 등 거래비용 약 4천만원 정도 더하면 총 취득가액은 11억 7천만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매도호가 10억 5천은 이미 1억 2천 손해보고 내놓은 것이긴 하지만 아마 주인께서 이 금액에서도 어느 정도 절충을 잘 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충이 잘 된다면 꽤 괜찮은 금액으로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현재 시장 분위기에 맞춰서 최대한 매수인이 싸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할 것이 더 있는데 영상에서 얘기하기는 좀 곤란한 부분이 있어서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각 층별 가구 구성은 1층 투룸 하나, 2층 원룸 2개, 투룸 2개, 3층도 원룸 2개, 투룸 2개, 4층 주인세대 하나, 총 10가구입니다. 주인세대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2호선 반고개역 인근의 4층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위치가 썩 좋은 것은 아니지만 10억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대지 3.3제곱미터당 1,567만원이면 가성비 괜찮고 재개발 사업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라 향후 투자 가치도 기대해 볼 만한 곳입니다. 혹시 2호선 두류동 쪽으로 매물을 찾고 계시다면 오늘 매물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을 포함해서 부동산에 관한 어떠한 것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